갑자기 선생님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좀 궁금해서 혹시 선생님께서도 점사 보실 때 방식이 그러면 딱 얼굴만 봐도 나오는 그런 스타일이실까요?
음, 네, 네. 저는 이제 신내림 받고 나서 사주를 받지 않고 그냥 목소리나 아니면 사람을 바로 보고 그 기운을 통해서 신점을 공수를 내어드리고 있죠. 음, 음, 음.
지금 하는 일이 제 적성에 맞는지 이대로 하면 앞으로 괜찮을지가 좀 가장 궁금합니다.
적성이 맞는지 한번 봐드릴게요. 적성은 맞으시다라고 얘기가 나와요. 그렇기는 한데, 어, 지금 뭔가 고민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거든요. 제가 느꼈을 때는. 지금 현재 앞으로 일에 있어서 뭐 다른 뭔가 또 준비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뭐 이직 관련해서 그러한 생각들이 갖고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.